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던킨도너츠에서 판매하는 해피 수요일 기프트팩이라고 돼가지고요. 도넛 6개가 들어가지고 정가가 원래 6,300원인데 수요일만 3,900원에 판매를 합니다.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는데 뭐 1인당 4개까지 구입이 가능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종류는 뭐 허니 글레이즈드 3개하고 글레이즈드 3개가 들어있다고 그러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볼까요? 너무 단 거는 안 좋아하는데 <laughs> 3,000원짜리 쿠폰이 하나 있어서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뜯어 먹어봅시다. 역시 달면서 식감도 좋고, 네, 좀 차갑게 돼 있는 방식이죠. 뭐 이렇게 아주 특별하거나 뭐 독특한 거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식감도 괜찮고, 예, 차갑지만 빵도 부드럽고 맛있네요. 매주 수요일마다만 판매를 하는데, 그 뭐야, 2월 달까지만 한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 근데 1월 달에도 했는데 또 3월 달에도 할지 어떨지 모르겠네요. 던킨도너츠만 상당히 뭐 저렴한 가격에 개당 얼마야? 1,000원도 안 되는 가격이죠? 500원 하면 <laughs> 계산이 안 돼. 개당 한 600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후 늦게 가니까 다 떨어져서 저번 주에 가니까 없어가지고 이번 주에는 좀 일찍 가서 사갖고 왔는데, 좀 저렴한 가격에 던킨도너츠 한번 즐겨보시고 싶은 분들은 수요일에 한번 들려서 해피 수요일 기프트팩 맛있게 드셔보시고, 너무 달고 그래서 그렇다고 뭐 아주 달아서 뭐 저도 그 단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너무 달아서 못 먹겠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적당하게 단 정도 같네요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